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편안한 세상입니다. 편안한 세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설명해드릴 영상은 드탈 킥신입니다. 네, 발차기로 적을 사냥을 하는 그런 킥신인데요. 한번 아이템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무기는 유닉 스컬지입니다. 네, 유닉 스컬지에 베르룬을 박아서 기존의 삼십삼 퍼센트의 강타에서 이십 퍼센트를 추가로 확보해 주었죠. 그래서 오십삼 퍼센트까지 최대 강타를 확보해 주었습니다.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드탈 킥신, 킥신 같은 경우에는 무기의 증댐은 포함이 안 돼요. 네, 무기의 증댐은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점 기억하시면서, 또한 여기에는 라이트닝 데미지가 있잖아요. 라이트닝 데미지, 원소 데미지는 포함이 되는데 무기의 증댐은 포함이 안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방어구의 증댐은 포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 기억하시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머리는 길리엄 투구입니다. 네, 길리엄 투구에 십오 공속, 십오 올레주어를 박아서 공속과 저항력을 확보해 주었고요. 여기에는 아무래도 삼십 퍼센트 페잇, 그리고 네, 삼십오 퍼센트 강타, 그리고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치명적인 공격, 이렇게 골고루 붙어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길리엄 투구가 가성비 쪽으로는 가장 좋죠. 그리고 amulet은 마라밀입니다. 네, 마라밀 착용해 주었고요. 방패는 불사조 모너클을 착용해 주었습니다. 여기는 십오 퍼센트 방어 상승이 붙어 있기 때문에 기존의 방어보다 훨씬 더 높게 백칠십일까지 확보를 해주었고요. 여기는 십오 레벨 리뎀션 효과, 그리고 삼백구십오 증댐, 그리고 삼백구십팔 원거리 공격, 그리고 십육 파이어 흡수까지 골고루 붙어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무기에는 증댐이 포함이 안 되지만 방어구 쪽에서는 증댐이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삼백구십오 퍼센트 증댐이 포함이 되는 거죠. 아무래도 리뎀션, 불사조를 착용을 했을 때 그 리뎀션 효과로 적을 사냥을 하고 시체가 떨어졌을 때 시체에서 라이프와 마나를 흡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부츠는 위르미돈 쉐덴입니다. 아무래도 위르미돈 쉐덴이 이 킥신의 부츠 중에서는 가장 데미지가 좋기 때문에 이 위르미돈 쉐덴을 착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힘을 올리면 데미지도 올라가고요. 킥 데미지가 올라가고 민첩을 올려도 킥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는 이십오 민첩이 붙어있죠. 그렇기 때문에 위르미돈 쉐덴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은 레이븐링을 착용해 주었고요. 다른 한쪽은 페케 레지링을 착용해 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링을 구매를 하실 때 페케 붙은 거랑 그리고 골고루 레지가 붙은 거를 조금씩 붙은 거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벨트는 미스릴 코일입니다. 네, 미스릴 코일도 변동 옵션이 많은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는 사십 생명력 그리고 십오 퍼센트 데미지 감소 두 가지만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갑옷은 수수께끼입니다. 고딕 수수고요. 아무래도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그 룩이 어쌔신 같은 경우에는 갑옷마다 룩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착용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갑옷을 착용해 보시고 그거에 맞는 룩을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고딕 수수를 착용을 하면 이렇게 바지 색깔이 빨간 색깔로 변하기 때문에 훨씬 더 되게 이쁘게 세팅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십오 퍼센트 방상작 그리고 칠백칠십삼 추가 방어가 붙은 고딕 수수를 착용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오거 장갑이고요. 여기에는 마찬가지로 사십구 퍼센트 증댐이 붙어 있고요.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증댐이 확보가 되는데, 네, 방어구에도 증댐이 붙는다, 증댐이 포함된다고 했죠. 무기에는 증댐이 포함이 안 되는데 이제 방어구 쪽에서는 증댐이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불사조 쪽의 증댐 그리고 오거 장갑의 증댐이 포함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스몰 참은 오올레 스몰 참을 맞춰줬고요. 나머지 그랜드 참은 마샬아트 스킬 피참으로 삼십구에서 삼십팔에서 삼십구까지 맞춰줬습니다. 아무래도 그랜드 참 같은 경우에는 사십오 피까지가 만땅인데요. 사십오 피는 굉장히 비싸고 매물도 많이 없습니다. 또한 사십부터 대부분 맞추기 시작하시는데요. 사십부터는 가격대가 소폭 상승하기 때문에 삼십칠부터 사십 사이대 거를 맞춰주시면 적당히 라이프도 확보가 되고요. 또한 가격도 알뜰하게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횃불입니다. 쓰리어스의 십구에 십구 그리고 십구에 십오, 육 추가 경험치인 애니참입니다. 네, 이렇게 맞춰줬고요. 그 다음에 스왑용 설명드릴게요. 스왑용은 콜탐스입니다. 육육삼이고요. 배틀크라이 일 빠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콜탐스를 구매하실 때 증댐도 변동이 되지만 직접적으로 사냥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증댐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 보통은 command나 오더 또는 오더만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패는 스피리트 모너크입니다. 십오 퍼센트 방어 상승이고요. 마찬가지로 백사십팔 방어가 가장 높은데 십오 퍼센트가 붙었기 때문에 최대 백칠십일까지 확보를 해주고 있고요. 여기는 삼십오 패케, 백십 마나, 그리고 팔 매직 흡수, 마나가 이 빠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용병 설명드릴게요. 용병은 나이트 액트 투 공격 용병입니다. 마이트 효과가 있는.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가장 확연히 아실 수 있는 게 이렇게 용병을 보시면 용병의 시계 방향으로 이 효과 오라가 나타나면 전투 용병, 손즈 용병이고요. 저렇게 지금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고 있죠. 반대 방향으로 도, 돌면은 이제 오라가 반대 방향으로 돌면 공격 용병, 마이트 용병입니다. 아시겠죠? 그 점 기억하시면서 시계 방향이냐 또는 시계 반대 방향이냐 용병을 뽑았을 때 그거 보시고 이제 용병이랑 같이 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트 액트 투 공격용병 마이트 효과를 얻는 공격용병을 착용해 주었고요. 머리는 지금 안다머리입니다. 안다머리에 랄룬을 박아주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십오 공속 삼십팔의 jewel도 있는데 그 jewel 같은 경우에는 가격도 비싸고요. 또한 드랍도 잘 안되기 때문에 또한 구하기도 쉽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도 비싸고요. 여러분들이 랄룬을 박아주시면 가성비도 좋고 그 다음에 구하기도 쉽고 또 손쉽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랄룬을 박아주시면 됩니다. 기존의 안다머리는 마이너스 파이어 저항력이 있기 때문에 그 저항력을 없애주기 위해서는 가성비 좋은 랄룬을 박아주시면 됩니다. 기존에 여기는 십 라이프 백오십 방상 삼십 힘이 있고요. 아무래도 여기에는 조금씩 지금 수치가 빠지죠. 이렇게 십 라이프 으뜸이고 힘은 지금 이십구, 마이너스 일 빠지고 방어 상승은 마이너스 삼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빠지는 거는 여러분들이 구매하셔도 비슷한 성능에 충분히 저렴하게 맞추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갑옷은 에테 인내입니다. 아칸 플레이트로 작업을 해주었고요. 아무래도 아칸 플레이트가 힘재가 구십삼으로 가장 낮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무난하게 착용하시기에는 아칸 플레이트가 가장 좋고요. 용병의 안다머리에 힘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 안다머리를 착용하시고 힘이 올라가는 용병의 그 힘재를 보시고 인내의 갑옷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라이프 계산하는 방법은 제가 오른쪽에 띄워드릴 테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기는 유닉 스래셔입니다. 네, 유닉 스래셔를 착용해 주었고요. 아무래도 여기엔 샤이룬을 추가로 더 박아주시면 공속도 확보가 되니까 좀 더 좋으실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소켓이 남는 게 없어서 아무래도 그냥 기본적으로 유닉 스래셔만 네, 착용을 해주었고요. 여기에는 삼십삼 퍼센트 decree가 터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샤이룬까지 박았다면 원활하게 조금 더 사냥을 빨리 하실 수가 있겠죠. 네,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스탯 포인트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스탯 포인트는 지금 아이템 착용까지만, 힘은 아이템 착용까지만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불사조는 백오십육까지, 네, 스피릿도 백오십육이죠. 그런데 오거 장갑이 백팔십오예요. 네, 보통은 백오십, 방패 기준으로 딱 맞췄죠. 그런데 오거 장갑이 백팔십오이기 때문에 백팔십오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백팔십오까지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올려주시면 웬만한 장비는 다 착용이 완료가 됩니다. 그렇게 하고 제가 이제 횃불도 작업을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민첩을 올릴 때는 이제 여기 보시면 방어기에, 방어기의 블럭률을 칠십오 퍼센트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기존의 이 세팅은 이제 사냥용을 하려고 한 세팅이고요.
또한 이제 횃불을 따기 위해서는 이렇게 장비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장비를 바꾸실 때는 먼저 장갑, 오거 장갑이랑 뱀파 장갑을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고어부츠랑 쉐덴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방패는 유닉 모너크입니다. 네, 유닉 모너크이고요. 여기에 우음룬을 박아서 네, 저항력을 좀 더 추가로 확보해 주었습니다. 이 우, 유닉 모넉을 착용한 이유는 나중에 횃불을 딸 때 여기 미스릴 코일이랑 여기 유닉 모넉에 유닉 모넉 지금 데미지 감소 삼십오 퍼센트 붙어있죠. 그리고 미스릴 코일에 십오 퍼센트 붙어있습니다. 총 오십 퍼센트가 확보가 되기 때문에 이 이상은 의미가 없어서 오십 퍼센트 이렇게 확보해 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미스릴 코일도 구매하실 때 사십 생명력, 십오 퍼센트 데미지 감소 두 가지를 보라고 말씀드리는 게 그 때문에 이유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방패, 부츠, 뱀파 장갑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함성 외쳐준 다음에 블럭률 칠십오 퍼센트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함성 외쳐주시고요. 이렇게 바꾼 상태에서 블럭률은 칠십오 퍼센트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생명력에 주시면 되죠. 함성 외쳐주시고 블럭률 칠십오 퍼센트까지. 그래야 나중에 횃불을 딸 때, 사냥을 하고 횃불을 작업을 할 때 이 장비만 바꿔서 바로 횃불을 작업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블럭률 칠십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블럭률 칠십오 퍼센트까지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원상복귀로 돌아가셔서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다시 바꿔주시고요. 횃불을 딸 때는 고어부츠, 그리고 뱀파장갑, 유닉 모너크, 우음룬작이 된 유닉 모너크를 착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스킬 트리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아, 아직 다 안 찍었구나. <laughs> 아, 미안합니다. 네, 여기 생명력, 나머지는 아까 블럭률 칠십오 퍼센트 다 맞춰줬죠. 그렇게 바꾼 상태에서 맞추고 나머지는 생명력에 다 주시면 됩니다. 생명력을 다 주실 때는 키보드 좌측에 쉬프트를 누르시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시면 한 번에 생명력이 다 찍힙니다. 그 다음 스킬 트리 설명드릴게요. 스킬 트리는 지금 트랩은 건들지 마시고요. 트랩을 건드려 버리면은 트랩신이 되어버리니까 네, 건들지 마시고, 그 다음에 마샬 아트 쪽으로 가셔서 드래곤 탈론, 네, 드탈 킥신이기 때문에 드래곤 탈론 이십 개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드래곤 탈론 이십 개. 그리고 Shadow Discipline으로 가셔서 마인드 블래스트 제외하시고요. 전체적으로 다 찍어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일단 다 찍어주시고요. 마인드 블래스트 제외하고 네, 베놈 이십 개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베놈 이십 개를 찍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섀도우 마스터, 오른쪽 보시면 섀도우 마스터 이십 개, 나중에 섀도우를 소환을 해서 사냥을 같이 할 거기 때문에 섀도우 마스터 이십 개를 찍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 페이드, 페이드를 이십 개 찍어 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사냥을 하실 때 횃불을 딸 때 페이드를 켜주시고 사냥을 하면 이제 저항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더 메피스토를 빨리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남는 스킬은 여기 Cloak of Shadow, 네, Cloak of Shadow에 레벨업 할 때마다 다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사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킬 트리는 맞춰져 있는 상태고요. 네, 보통 사냥을 하실 때는 베놈을 켜서 무기의 독성을 부여해준 다음에 섀도우 소환해주고, 그 다음에 페이드는 나중에 횃불 딸 때, 네, Cloak of Shadow 먼저 쓴 다음에 페이드 써서 적을 사냥을 하는 거죠. 왼쪽에는 지금 드래곤 탈론, 드탈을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베놈이랑 나머지 뭐 Burst of Speed 켜서 사냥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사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사냥해볼게요. 함성 외쳐주시고 라이프는 지금 이천팔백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베놈 써서 무기 독성 부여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Burst of Speed 켜주시고, 그리고 네, 이렇게 섀도우 마스터 소환해주고요. 지금 페케 같은 경우에는 사십이 페케 이상 맞춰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스피릿 삼십오 페케, 그리고 여기 보시면 페케 십 페케가 있죠. 두 개 합치면 사십오 페케인데요. 그 지금 어쌔신 같은 경우에는 사십이 페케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페케도 있는데 그 다음 페케는 맞추기가 조금 까다롭다 보니까 이렇게 사십이 페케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동하실 때는 스왑용으로 바꾸신 다음에 이렇게 페케를 이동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동해 주시고 왼쪽에 드탈 맞춰 주셨으니까 이렇게 드탈로 사냥해 주시면 되는 거죠. 드탈 킥신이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광역 스킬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한 마리씩 사냥을 하다 보니까 조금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지만 이렇게 하, 한 번쯤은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사냥해 주시고요. 아무래도 이 물리내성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사냥하기가 쉽지 않죠. 또한 여기 스톤 스킨이 붙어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몬스터가 강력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스톤 스킨까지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이렇게 드탈로 이렇게 사냥해 주시면 됩니다.
드탈 킥신으로 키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제가 영상에 올려드린 것처럼 킥트랩신 또는 트랩신으로 이렇게 해보셔도 됩니다. 네, 트랩신이 아무래도 이런 광역 스킬이 많다 보니까 트랩이 이제 여러가지로 뿜어져 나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트랩신이 아무래도 무난하게 키우시기에는 가장 좋고, 그 다음에 또 좀 더 발전을 해서 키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킥트랩신, 네, 발차기를 사냥을 하면서 적을 사냥을 하는 킥트랩신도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이제 드탈킥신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횃불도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드탈킥신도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불사조 그 리뎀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적을 사냥을 하고 만약에 시체가 떨어진다면 시체에서 리뎀션 효과를 얻어 라이프와 마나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마리씩 사냥하는 거 말고는 그래도 그 한 마리 한 마리 사냥할 때마다 그 발차기 데미지는 강력하기 때문에 네, 원활하게 사냥이 가능하시고요. 단점이라면은 이렇게 한 마리씩 사냥을 한다는 거, 그게 조금 불편하긴 하죠. 네, 한 마리씩 사냥한다는 거, 그게 조금 불편해서 그렇지 그거 말고는 그래도 무난하게 사냥하기 때문에 네, 한 번쯤은 음, 키워보실 만은 하죠. 네, 한 번쯤 육성해 보실 만하기 때문에 네, 한 번쯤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사냥해 주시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만약에 페이드를 키신다 그러면 Burst of Speed랑 중복이 안 되기 때문에 이 Burst of Speed가 이제 꺼지는 효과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중에 이 페이드를 키고 사냥을 하시면 저항력은 더 올라가겠지만 이제 Burst of Speed가 꺼진다는 거. 마찬가지로 Burst of Speed 키면 페이드가 꺼집니다. 아시겠죠? 그 점 기억하시면서 사냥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횃불 딸 때는 이제 페이드를 키고 사냥을 하시면 되죠. 속도는 조금 느리겠지만 안정적으로 저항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사냥을 하시는데 효과적입니다. 어우, 얘도 스톤 스킨이었어요. 아하. 생각보다 이번 판에는 스톤 스킨 몬스터가 많이 나오네요. 네, 요 근래 또 신규 유저분들을 위해서 이제 액트버스 타는 법이나 이런 디아블로를 새로 시작할 때 캐릭터 만드는 법, 이런 것들을 다시 올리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서 새롭게 하시는 분들은 또는 새롭게 복귀하시는 분들은 네, 그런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성 중간중간 외쳐주시고요. 여기 두 시 방향은 적들이 강하니까 조심하세요. 네, 아무래도 보스부터 먼저 사냥을 하시는 게 좋겠죠. 이 로드 사이드. 그래야 아무래도 조금 더 원활하게 사냥이 가능하실 테니까. 왜냐면 판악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얘들이 엄청 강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스부터 두 시 방향은 사냥을 하시고 나머지 쫄몹들을 사냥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발차기 써주고 아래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스킬도 조금 화려하고 굉장히 한 마리 한 마리 사냥을 하지만 그래도 불편한 감이 없잖아 있지만은 그래도 사냥 괜찮게 하죠. 네, 이렇게 사냥해 주시면 되고요. 조금 위험하다 그러면 조금 피해서 이렇게 사냥해 주시면 됩니다. 광역 스킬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막 뭉쳐서 공격하는 애들한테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조금씩 유인하면서 사냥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디아블로 잡아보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디아블로 이런 보스를 사냥을 할 때는 이 드탈 킥신이 데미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바로 아실 거예요. 킥신이 이 데미지는 좋기 때문에 보스 잡기는 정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쭉쭉 데미지도 들어가기 때문에 아주 손쉽게 사냥이 가능한 거죠. 네, 그럼 월드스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성 외쳐주시고 베놈, Burst of Speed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 몬스터 엄청 많은데요? 야, 꼬맹이들이 인기가 엄청 많네. <laughs> 어, 깜짝이야. 와, 깜짝 놀랐어요. 꼬맹이들이 갑자기 막 우르르 몰려와갖고, 와, 어, 인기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어마어마하구만.
가자, 스런. 위로 가보겠습니다. 어이구, 꼬맹이들. 오, 버닝 소울도 있고. 이번 판은 살벌하구만. 됐어. 첫 번째. 혹시 모르니까 항상 안전하게 포탈 열어주세요. 어이, 버닝 소울 언제 왔어? 두 번째 처리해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한 마리씩 잡다 보니까 좀 불편한 게 없지 않아 있어요, 진짜. 단점이 진짜 이렇게 한 마리씩 잡아야 된다는 거? 이런 게 조금 진짜 불편하긴 하죠. 그래도 이런 한 마리씩 잡는 거 말고는 그래도 나름 꽤 그 한 마리 한 마리 잡을 때마다 그 킥 데미지가 강력하기 때문에 음, 한 번쯤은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한 번쯤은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또한 이 드탈 킥신이 조금 불편하시면 이제 트랩신이나 아니면 킥 트랩신, 네, 이렇게 트랩이랑 병행해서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오케이, 네 번째. 네, 네 번째까지 이렇게 완료. 마지막 잡아보겠습니다. 어, 역시 마지막은 강력해요. 마지막 몬스터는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공룡 녀석들이 은근히 강력해갖고. 발 잡아보겠습니다. 보스 잡을 때는 이 드탈킥신이 굉장히 좋아요. 데미지도 잘 들어가고 보스 잡을 때는 정말 최적화돼 있죠.
네, 라이프 따는 거 지금 보이시죠? 보스 잡을 때는 진짜 최적화가 돼 있어서 이만한 캐릭터는 없죠. 조금만 더 다와간다. 그렇지. 네, 이렇게 사냥을 완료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신가요? 영상 도움 되셨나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드탈 킥신 한번 키워보시면 어떨까요? 이게 한 마리씩 사냥하는 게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나름 한 번쯤은 육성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번에 횃불 따는 그 영상도 한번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게요. 횃불도 도전해 보겠습니다.